옥수수 곁순 올라오면 굳이 제거할 필요 없다고 영상을 올렸지만 모두가 손바닥농장 채널만 보는 것은 아니기에 지나다 보면 우리처럼 아니고 아주 깔끔하게 본대만 서 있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거기에 대한 자료와 또 제가 실험한 것을 함께 올렸으니 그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은 그 이후는 곁순을 그대로 두겠으나 실제로는 보지 않은 분이 더 많죠. 우리는 보시다시피 그대로 둡니다. 물론 저도 옛날에는 열심히 제거했죠. 올라오면 또 제거하고. 물론 아이보다 배꼽이 더 크면 안 된다고 곁순이 본대보다 더 크거나 본대 잎을 가려 광합성을 방해하면 그건 제거해야죠. 손바닥농장 옥수수도 6월 23일이 되니 수꽃과 암꽃이 이만치 피었습니다. 4월 19일은 심은 것이니 두 달이 조금 되었습니다. 손바닥 농장이야 당연히 곁순을 제거하지 않으니 언뜻 보면 어느 것이 본대인지 어느 것이 곁순인지를 모를 지경이지만 옥수수가 달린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보면 그래도 곁순보다는 살짝 더 굵습니다. 곁순에도 수꽃과 암꽃이 달려있지만 여기에 열린 것은 아마 먹기 어려울 겁니다. 그렇지만 본대에 열린 것은 옥수수 자루가 확연히 다릅니다. 이렇게 다른 것과는 달리 내가 바로 옥수수 자루다 하는 것처럼 비죽이 옆으로 나옵니다. 본대는 이렇게 큼지막한 한 송이 외에도 작은 송이가 있지만 상품이 될 정도는 아니죠. 우리처럼 비좁게 심으면 그런 것이 드물지만 사이 간격이 떨어지고 햇빛이 옥수수 사이로 충분히 들면 두 번째 자루도 먹을 만은 합니다. 개꼴이 나고 이렇게 옥수수 송이들이 제 모양을 갖추면 얼마 안 있으면 먹을 때가 된 거죠. 이런 찰옥수수나 초당 옥수수는 완전히 여물어서 먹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수확기가 빠릅니다. 이렇게 옥수수 자루가 나오면 언제 수확하면 알맞을까 하는 알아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개꼴이 나고 20, 30일쯤, 활짝 펴지면 2, 3주, 이렇게 수확 날짜를 세워도 좋고 자루가 커지고 끝에 난 수염이 말라지면 수확기가 된 겁니다. 그래도 확실히 알아보려면 만져보거나 그래도 확실히 알려면 자루 끝을 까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본대에 나온 이 큰 옥수수부터 꺾어 먹고 그 다음에 작은 자루 보고 먹을 게 있으면 수확하면 됩니다. 여기처럼 나를 선택하라고 손짓하듯이 옥수수 자루가 길게 나와 있습니다. 손바닥 농장은 해마다 옥수수를 그것도 여러 차례 심어서 먹으니 이렇게 수염이 마른 정도만 보면 굳이 끝을 까보지 않아도 합니다. 어느 작물이나 수확 시기 다 중요하지만 이 풋옥수수 수확 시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일찍 오면 씹을 것이 없고 늦으면 여물어서 먹기 힘듭니다. 여물기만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맛 또한 없습니다.
익은 옥수수 언제쯤 수확을 하는가? 이건 맛을 결정하지만 아무리 시기가 적절하더라도 하루 중 언제 수확하는가에 따라서도 맛이 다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혹 어떤 분은 없어서 못 먹지 저바로 못 먹나 하실지 몰라도 그래도 이왕 농사 지은 것 맛있게 먹는 것이 좋죠. 달린 옥수수 내가 먹지 어디 갈 데는 없습니다. 그러나 배 채우려고 텃밭에 옥수수 심은 건 아닙니다. 내 밭에 심어놓고 점차 익어가는 우리 옥수수 어디 갈 데가 없겠지만 이걸 언제 꺾어 먹는 것이 좋은가는 어찌 보면 옥수수 농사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먹는 양이야 큰 차이 없지만 맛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옥수수 주로 단맛이 날 때 먹어야지 그 단맛이 곡식 맛으로 변하면 맛이 없습니다. 그렇게 여물어지면 더 놔두었다가 나중 팝콘이나 강냉이 가루로 만들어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티밥으로 만들기는 적합해도 서양식 팝콘은 거기에 적합한 옥수수 품종이 따로 있습니다. 물론 개인 간의 식감 차이가 있으니 아주 덜 여문 것을 좋아하는 이도 있고 그래도 씹히는 맛이 있는 걸 고르기도 하지만 그 어느 것이나 전분으로 변하는 것은 맛이 없습니다. 손바닥 농장은 언제나 원리에서 출발하니 이 맛있게 먹는 것도 비록 작은 원리이지만 과학적 원리에 바탕을 두고 얘기하겠습니다. 옥수수가 잎에서 광합성을 해서 옥수수 자루로 보낼 때는 이름 그대로 당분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시일이 지나면 전분, 즉 녹말로 바뀝니다. 식량 대용으로 먹으려면 당연히 모두 전분으로 바뀐 완벽하게 익었을 때 수확을 해야겠죠. 그러나 텃밭 농장에 심은 옥수수는 찰옥수수나 단 옥수수나 달콤한 성분이 있을 때 먹어야 제맛이니 많이 익을수록 맛이 없습니다. 이건 누구나 다 압니다. 같은 숙기 옥수수일지라도 하루 중 언제 꺾어 먹는가에 차이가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 꺾을수록 당분 함량이 높습니다. 전날에 만든 광합성 포도당이 밤사이 옥수수 자리로 온 그 시점이 가장 달콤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옥수수 안에 있는 당분이 전분으로 바뀝니다. 이건 꺾어둔 옥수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아침에 수확을 해도 시간이 자꾸 지날수록 맛이 떨어집니다. 옥수수 재배를 하지 않고 사먹는 사람은 이러한 시점에서는 불리하죠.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사서 먹는 분은 이 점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급적 수확한 지 오래되지 않는 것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언제 꺾은 것을 파는지 눈으로 보아도 껍질이 싱싱한 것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옥수수 꺾었으면 시간을 많이 지체하지 않고 삶아 먹는 것이 좋겠죠. 삶는 것도 기호가 갈립니다. 어떤 분은 설탕을 넣지는 않지만 당분을 더 보충하여 삶기도 하고 옥수수 껍질을 붙여 삶기도 합니다.
물론 삶은 것도 바로 먹는 것이 가장 맛있겠지만 남으면 냉동실에 넣어두었다가 데쳐 먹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옥수수 삶은 물도 함께 비닐에 넣었다가 데워 먹기도 합니다. 그게 번거로우면 옥수수만 꺼내 비닐에 담아 냉동실에 넣어두어도 됩니다. 여하튼 내가 애써 지은 농사, 내가 먹기 좋게 익은 시기에 꺾어 먹더라도 이왕이면 아침에 꺾어 두었다, 또 이왕이면 오전에 삶아 드시고 오래 두지 않는 것이 더 달콤합니다. 사서 먹더라도 꺾은 지 오래된 것은 가급적 피하고 수확한 지 얼마 되지 않는 걸 골라 드십시오.